안녕하세요. 디시백터보 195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배기관에 DPF, SCR 이런 장치가 부착되어 있으면 저항이 증가하게 되고 그 저항으로 인해서 역류가 발생합니다. 그러면 왜 역류가 발생할까? 엔진은 흡입, 압축, 폭발, 배기 행정에서 나오는 배기가스가 충격을 주게 됩니다. 빠른 속도로 나온다는 거죠. 폭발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 그 충격이 이렇게 SCR이라든가 DPF에 부딪히면 반발하게 됩니다. 진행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역류가 발생한다 이거예요. 그럼 역류가 발생하면 어디로 갑니까? 배기 매니폴드 압력이 올라갑니다. 그러면 터보차저 회전수가 줄어들게 되죠. 그래서 과거 DPF만 있는 차량과 지금 요소수를 사용하는 SCR 시스템이 부착된 차량 내구성이 어떤 것이 좋습니까? DPF만 있는 차량이 유리하죠. 오른쪽 사진에 보시면 요소수 혼합장치가 있습니다. 배기관 안에 거의 다 막아놨죠. 왜 이렇게 막아놓느냐? 그 전단에 요소수를 분사하는 노즐이 있습니다. 그 노즐에서 분사된 요소수가 요소수 혼합장치 날개에 부딪혀서 배기가스와 잘 혼합되도록 해준 것입니다. 질소산화물, 그 질소산화물이 대기 중으로 배출되는 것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요소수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배기관을 많이 막아 놓으면 어떠느냐? 당연히 배압이 증가하기 때문에 출력이 떨어집니다. 연비가 떨어지죠. 평지길 주행할 때는 괜찮아요. 그런데 연료 분사량이 많은 조건, 고속주행이나 긴 오르막길을 주행할 때는 부작용이 있다요. 그러면 이런 부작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동차 메이커에서는 환경 규제 때문에 이렇게 쓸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 지금 SCR 시스템이 장착된 차량이라 그러면 이런 날개 한두 개 꺾어가지고 버리면 차 잘 나갑니다. 그런데 질소산화물 발생량이 많아지겠죠. 그래서 환경 규제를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어떻게 하면 될 것인가, 이게 고민이라는 거예요. 차량을 처음 출고했을 때보다 지속적으로 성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 부착되고 있습니다. 환경 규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DPF는 입자상 물질을 포집해서 태워서 없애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고, SCR은 엔진에서 배출되는 질소산화물을 요소수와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질소산화물이 대기 중에 방출되는 것을 줄여주기 위한 기술입니다. 그런데 두 개 다 막아놨죠. 시원하게 나가지가 않죠. 그럼 막히가 있다 이거예요. 그럼 막힘량이 많겠죠. 그런데 그 뒷단에 또 소음기가 있습니다. 과거예요. 소음기만 있어도 가변 튜닝을 한다 해서 출력을 좀 올려볼까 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가변 배기를 하게 되면 오버랩 같은 현상이 생깁니다. 자연흡기도 마찬가지예요. 뜨다는 거예요. 처음에 스타트할 때. 그런데 고속주행에서 연료 분사량이 많을 때는 출력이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환경 규제가 강화되면 강화될수록 배압을 증가시킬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됐을 때 엔진 수명은 단축된다. 왜 단축되느냐? 배압이 증가하면요, 남아가스 발생량이 많아집니다. 그러면 엔진에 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연료를 더 많이 사용할 수밖에 없다.
연료를 많이 사용하게 된다 하면 매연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다. 조건이 계속 물고 물리는 것입니다. 남아가스 발생량 속에 포함된 엔진 오일이 다시 엔진 흡기 쪽으로 들어가면 어떻습니까? 엔진 오일이 연소가 잘 됩니까? 안 되겠죠. 그러면 배기관 안에 또 쌓인다 이거예요. 그리고 배기관으로 배출되는 입자상 물질, 그 입자상 물질이 EGR을 통해서 흡기 쪽으로 다시 넘어가면 어떻습니까? 연소실 안에는 카본 슬러지가 계속 응착되겠죠. 그러면 피스톤 링 홀에도 카본이 응착됩니다. 압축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연소율이 또 떨어진다 해요. 배기가 그래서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전 세계 자동차 메이커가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그림을 보시면 엔진에서 배출되는 배기가스는 실린더 하나당 폭발돼서 나올 때 충격 에너지를 가지고 배출됩니다. 디시백 터보에서는 배기구에서 나오는 충격 압력을 그대로 통과시킵니다. 그러면 이 설계는 관성의 법칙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매니폴드 설계해 보신 분들은 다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관성의 법칙이라 하면. 그러면 배기가스가 나가는 속도는 빠릅니다. 중간에 기체를 해도 기차놀이 하듯이 끌고 간다는 거예요. 그게 관성의 법칙입니다. 그러면 다시 SCR, DPF 공기에서 부딪혀서 나오는 역류, 이 역류는 디시백 터보에서 막아서 그 역류 에너지를 활용해서 가압을 시킵니다. 그럼 어떤 효과가 생길까요? 디시백 터보 전단, 후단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죠. 전단에는 배기 매니폴드 쪽입니다. 감압을 시키는 기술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배기 매니폴드를 거쳐서 디시백 터보를 지난 상태에서는 가압을 시키는 효과가 나오게 됩니다. 요소수 혼합장치 및 DPF 이 속에서도 공기가 한쪽으로 흐를 수 있게끔 역류를 가압시켜준다 해요. 이렇게 배기 매니폴드 쪽에 감압을 시키게 되면 터보차저 터빈 회전 속도를 증가시키게 됩니다. 긴 오르막길 주행에 배기 매니폴드 압력을 감압을 시켜주면 터빈 회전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흡기 가압 성능이 뛰어나게 됩니다. 또 피스톤이 상사점 하사점으로 움직일 때 배기 행정에서 가압이 적게 걸리기 때문에 엔진 회전이 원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관성의 법칙이 적용되고 역류를 가압시킬 수 있게 되고 체크밸브 역할을 할 수 있게 만든 구조, 기체역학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공기로 이야기하기 때문에 설계 능력입니다. 그리고 실증 데이터로 승용차나 화물차 이렇게 장착하신 분들이 체감을 하게 됩니다. 공학은 정확해야 됩니다. 근거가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배기행정에서 배출되는 배기가스 충격으로 가압을 시키고 소음기 SCR, DPF에서 부딪혀서 다시 엔진 쪽으로 오는 역류를 디시백 터보에서 받아서 다시 가압을 시키게 됩니다. 그러면 이 설계에는 관성의 법칙도 적용돼가 있고 와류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기술도 적용돼가 있습니다. 대부분 와류 와류 하는데요. 와류는 엔진에 좋지 않습니다. 공기는 평류가 가장 빠릅니다. 공기는 직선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빌빌 꽈가면 좋지 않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디시백터보 제품에서는 와류가 발생하지 않도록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머릿속으로 스케치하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 엔진에서 나오는 배기가스, 배기 매니폴드의 압력은 줄여야 되고, 그리고 DPF, SCR, 소음기 쪽의 압력은 높인다. 디시백터보를 경계점을 해서 후단에는 압력을 높이고 원단에는 압력을 줄인다. 일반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배기 매니폴드에서 배기가스가 일정한 속도로 나온다고 알고 있잖아요. 보통 그렇게 생각하죠. 눈에 안 보이니까. 그런데 실린더 하나당 배출되는 배기가스가 그냥 충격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빵빵빵빵 이렇게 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빵빵빵빵 치는 것이 SCR이나 DPF나 소음기에 부딪혀서 다시 반동으로 반발하는 에너지가 역류인데, 그 역류 에너지와 다시 부딪히게 됐을 때 배기관 안에서 맥동이 생기게 되고, 이 맥동으로 인해서 운전자가 듣기 싫은 소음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맥동을 없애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되냐? 이 배기관 내부에 관성의 법칙이 적용되도록 만들어야 된다 이거예요. 역류를 억제하고 그 역류 에너지를 가지고 가압을 시켜야 된다 이거예요. 한 방향으로 배기가스가 흐를 수 있게끔 해야 된다 이겁니다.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